가슴에 대못을 박다.
박서진, 장민호, 양지원, 태진아 등이 트롯 챔피언 무대를 꾸민다. 9일 오후 방송되는 MBC 온 트롯 챔피언은 최신곡과 레전드 무대를 함께 만날 수 있는 트롯 차트쇼다. MC는 TV조선 미스터트롯 탑7 이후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가수 장민호가 맡는다. 이번 29회 방송에는 장민호, 양지원, 박서진, 태진아, 은가은, 성민, 김혜영, 성리, 윤준협, 재하, 송민준, 임찬 등의 노래를 들을 수 있다. 진아야로 명예의 전당에 오른 박서진은 헛살았네로 다시 챔피언의 도전장을 던진다. 헛살았네는 장구와 함께 무대를 한바탕 축제 분위기로 만들 예정이다. 이번 주는 박서진의 브랜드 파워가 높아 여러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죠. 특히 남자 가수 부문에서의 1위는 그의 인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의 총 투표수와 득표율은 굉장히 높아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박서진은 지난 2013년 데뷔해온 베테랑이자 다양한 예능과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활약했다. 최근에는 새 앨범 춘몽을 발매하며 음악 활동에도 속도를 내고 있어. 또한 미스터트로트에서의 참가와 팬들과의 만남, 그리고 현재 고정 출연 중인 미스터로또에서의 활약 등으로 그의 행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무명 가수 시절에도 묵묵히 노력하며 내공을 쌓아왔다. 그는 현재 자신의 실력의 70%만 발휘했다고 말하며 100%를 발휘할 날을 기대하고 있다. 박서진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박서진은 팬들을 위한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부와 공헌에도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팬덤은 그의 덕분에 든든한 지지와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트롯 챔피언의 3관왕은 박서진 가수와 그의 팬덤이 함께한 결과로 그의 미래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 큰 무대에서 박서진의 이름이 더욱 빛날 것을 기대해본다. 한편 트롯 챔피언의 MC 장민호가 본업인 가수로 화려하게 컴백한다. 신곡 그때 우린 젊었다는 복고풍의 흥겨운 댄스곡이다. 이번 신곡은 레트로한 복고풍 의상은 물론 댄스 가수 장민호의 모습도 볼 수 있다. 그 외에도 SAEP2의 수록곡 꽃처럼 피던 시절도 최초로 공개한다. 트롯 대부 태진아도 신곡 당신과 함께 갈 거예요 라는 곡으로 트롯 챔피언을 처음 찾는다. 이번 신곡은 아내 옥경이를 생각하면서 직접 작사했다고 밝혀 사랑꾼 면모를 보여준다.
또한 트롯 챔피언에서는 장민호의 컴백을 축하하기 위해 스페셜 MC로 프린수찬, 김수찬이 출연할 예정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성대모사 자판기로 활약했던 김수찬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기대된다. 하지만 이 모든 이벤트는 8월에 트롯 챔피언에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진 결과다. 박서진, 양지원, 장민호가 8월 챔피언 후보에 올랐고 박서진이 3회 연속 챔피언에 등극해 명예의 전당에 오른 순간 감격에 찬 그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한편 트롯 챔피언은 매월 2와 4주째 목요일 오후 8시 본방송된다. 사전투표는 공식 투표 엑셀럽 챔프에서 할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